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로 시작됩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 읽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농부 되신 하나님. 성경 전체 중에서 하나님을 농부로 일컫는 유일한 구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농부 하나님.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시다. 우리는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의 붙은 가지입니다. 가지가 해야 될 일이 두 가지입니다. 열매 맺는 것. 열매 맺으려면 깨끗해야 됩니다. 깨끗하지 못한 나무 가지는 잘라서 던져버립니다. 열매 맺는 삶이 우리들의 사명이고 우리들의 책임입니다. 성경상으로 열매, 헬라어로 칼로스, 열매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영적으로 산다는 것은 네 가지 열매를 풍성히 맺을 때에 농부 되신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네 가지 열매를 불실하게 맺으면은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그런 가지는 찍어 불에 던진다. 성경 그렇게 일러줍니다. 농부 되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 네 가지, 첫째가 뭐이냐? 마태복음 2장에 나오는, 3장에 나오는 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지금까지 잘못 살았던 것, 잘못된 습관, 잘못된 인간관계, 모든 관계를 정리하고 새로워지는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라는 것은 잘못된 삶을 고쳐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을 회개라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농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너희 삶이 변화되는 증거를 보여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마다 그 뿌리에 도끼가 놓여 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열매가 중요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난 뒤에 두 번째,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구체적으로 뭘 성령의 열매를 말하느냐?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이 회개에 합당한 우리 성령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우리 다 같이 찾겠습니다. 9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성령의 열매 9가지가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5장을 열매장이라 그럽니다. 갈라디아서 5장에는 두 가지 열매가 있습니다. 육체의 열매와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다. 먼저 육체의 열매, 분쟁과 시기와 다툼과 술 취함과 여러 가지 육체의 열매가 나온 뒤에 5장 22절에서 성령의 열매 9가지가 나옵니다. 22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성령의 열매, 성령의 칼로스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 9가지 내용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성령의 열매 9가지는 다른 거 아닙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담는 속사람의 성품이 예수님의 인격과 삶을 닮아가는 것을 성령의 열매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격, 성품, 속사람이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데에 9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첫째, 사랑의 열매입니다. 사랑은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 오해하는 게 있습니다. 무슨 오해냐? 사랑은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사랑할 수 있는 인격, 사람 됨됨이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사랑은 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해야 될 일 중에, 목회자가 해야 될 일 중에 중요한 것이 사랑할 수 있는 교인들의 성품이 되도록 사랑을 훈련시키는 겁니다. 사랑이 할 수 있도록 훈련된 교인을 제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첫째, 사랑은 훈련해야 한다. 둘째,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이다. 자꾸 받으려는 데서 문제가 생깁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왜 당신 나한테 관심 안 가져주냐? 자식들도 부모한테 왜 형하고 나하고 차별하냐? 왜 나는 사랑을 많이 안 주냐? 자꾸 받으려는 데서 문제가 생깁니다. 본질적으로 사랑은 주는 겁니다. 베푸는 것이 사랑입니다. 열심히 주는 만큼 되돌아옵니다. 사랑과 희락, 희락은 기쁨입니다. 기쁨. 사랑과 기쁨. 은혜 받으면 기쁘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면은 기쁨이 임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2021년에는 다른 건 못 맺어도 기쁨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는 것이 기쁘고 신바람 나기를 바랍니다. 화평은 관계입니다. 관계. Relationship, 관계를 화평이라 그럽니다. 헬라말, 히브리말로 살롬입니다. 살롬. 다른 관계를 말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올바른 관계, 상대방을 존중해주는 관계입니다. 이게 샬롬, 화평입니다. 그 다음 오래 참음입니다. 오래 참음. 인내하고 약간 의미가, 뉘앙스가 다릅니다. 오래 참음은 영어로 표현할 때는 long suffering, 고난, 시련, 고통을 길게 길게 참는 마음. 인생은 고속도로를 달리는 게 아닙니다. 비포장도로, 장애물 경지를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 속에 시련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걸 참고 견뎌나가는 그 과정이 오래 참음입니다. 오래 참음과 자비와, 자비는 상대방의 눈높이에서 생각하는 겁니다. 상대방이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하는 것을 자라 그러고, 상대방이 슬퍼할 때 같이 슬퍼하는 것이 비입니다. 불교에서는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지요. 대자는 상대방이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하는 것이 대자고, 대비는 슬퍼하고 아파할 때 같이 아파하는 것이 대비입니다. 요즘은 하나님을 표현할 때도 대자 대비하신 하나님, 그 용어를 쓰게 됩니다. 이게 자비입니다. 상대방의 눈높이에서 생각하고 같이 괴로워하고 같이 기뻐하는 것이 자비입니다. 양선, 선한 일을 같이 북돋아 주는 겁니다. 상대방의 허물은 덮어주고 잘하는 점이 있으면 막 박수를 쳐줍니다. 양선입니다. 칭찬은 뭐 그런 말이 있지요? 칭찬은 코끼리도 춤추게 한다든가 뭐 고래도 춤추게 한다든가. 이 양선, 양선. 상대방의 장점을 자꾸 북돋아주는 게 양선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 다니면서도 한 가지 성격적으로 결함이 있습니다. 누구를 꼬집어서 험담하기를 좋아합니다. 인간성에 그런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뭐 사촌이 논을 사면 배 아프다 그랬지요. 요새는 말이 다릅니다. 상대방이 사촌이 차 사면은 교통순경되고 싶다 그런다 합니다. 교통위반 딱지 떼려고. 응? 사람이 다른 사람을 자꾸 나쁘게 말하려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거 우리 극복해야 됩니다. 이 언어의 습관 자체를 고쳐야 됩니다. 자꾸 교회에도 아무개 권사는 옛날 교회에서 뭐 쫓겨났대. 아무개 장로는 전에 교회에서 돈 떼먹었대. 뭐 자꾸 이런 얘기를, 근거 없는 말을 자꾸 퍼뜨리기를 좋아합니다. 그런 공동체는 병든 공동체입니다.
상대방의 허물은 덮어주고 좋은 점을 자꾸 박수 쳐주는 게 양선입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 마을에서도 그렇고 교회는 더 말할 나위 없습니다. 우리 두레 가족들은 선한 일을 자꾸 북돋아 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충성입니다. 충성. 여러분, 충성에 대해서 교인들은 오해합니다. 목사님 말 잘 듣는 걸 충성으로 알면 오해입니다. 목사님도 잘못할 때가 있으면 목사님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목사님 착각하셨네요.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게 충성입니다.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판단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게 충성입니다. 우리 삶의 가운데에 예수님을 모실 때, 그래서 충자가 가운데 중에 마음심이지요. 우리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는 것이 충성입니다. 충성과 온유입니다. 온유. 온유는 부드러운 게입니다. 부드러운 마음. 마지막이 뭡니까? 절제입니다. 절제. 그래서 성령의 열매 9가지 중에 마지막이 절제에 나오는 것이 의미가 있다. 이거는 9층 건물과 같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9층짜리 건물입니다. 9층 건물의 기초가 뭐입니까? 기초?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기초고 그 위에 1층은 사랑, 2층은 기쁨, 3층은 관계. 맨 마지막 9층이 뭡니까? 절제입니다. 절제. 그래서 그 사람이 얼마나 영적이냐, 얼마나 성령의 사람이냐 판단하는 기준이 뭡니까? 절제할 수 있는 정도가 성령의 열매의 점수입니다. 여러분, 걸피당 화를 내는 미스터 핏대 없습니까? 자꾸 짜증내는 미세스 짜증이 없습니까? 절제해야 됩니다. 절제. 자기 감정을 절제해서 자기 절도 있는 삶, 절제하는 만큼이 영적인 점수가 나옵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 맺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세 번째 열매가 뭐냐?
열매 맺는 우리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농부 되신 하나님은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원하신다. 첫째 무슨 열매라 그랬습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 둘째 무슨 열매입니까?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 몇 가지가 나옵니까? 9가지. 첫 번째 열매가 뭡니까? 사랑. 마지막 9번째 열매가 뭡니까? 절제. 내가 왜 되풀이하냐 하면은 마음에 잘 심어야 됩니다. 설교 듣고 예배 마치고 나갈 때 예배당 문만 나서면 열매 안 맺기로 작정한 사람처럼 신경질 내고 조급하고 인내하지 못하게 됩니다. 마음에 잘 새겨서 2021년에는 성령의 열매 넉넉히 맺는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열매가 전도의 열매입니다. 전도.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이 복이 있도다. 전도자의 발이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으리로다 했습니다. 네 번째 열매가 봉사의 열매입니다. 섬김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6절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6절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사랑으로 봉사하는 믿음, 섬기는 믿음이 효과가 있는 믿음입니다. 봉사하지 않는 믿음은 그냥 열매 없는 믿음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효력이 있는 참 믿음은 사랑으로 섬기는 믿음, 봉사의 열매 맺는 믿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열심히 봉사하는 걸로 참 감사합니다. 이 낡은 집을 고치느라고 주중에도 와서 구석구석에 쓸고 닦고 봉사하는 성도님들이 참 많습니다. 또 교회당 건물 봉사뿐 아닙니다. 지역사회에서, 직장에서 섬기는 사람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섬김으로서 허락하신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15장 되돌아오겠습니다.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데 그 열매 네 가지 열매를 말씀드렸습니다. 열매를 맺으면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세 가지 약속하셨습니다. 열매 맺는 사람에게 농부 되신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가 무슨 약속이냐? 7절입니다. 15장 7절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기도하는 바가 응답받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올해에 여러분 가정에 개인으로 교회로 기도하는 제목이 응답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응답받게 되는 기초에 열매 맺는 삶이 기초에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8절입니다. 8절. 우리가 열매 맺는 성도로서 농부 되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두 번째입니다. 15장 8절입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를 많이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됩니다. 여러분, 넘치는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 영광 돌리라고 뭐 집 팔아서 밭이라는 것도 아니고 뭐 직장 사표 내고 뭐 선교사로 가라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으면은 열매 네 가지 확실히 기억하셨지요? 첫 번째 열매가 뭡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 삶의 질적 변화입니다. 두 번째 무슨 열매입니까? 성령의 열매 9가지. 세 번째 열매 뭡니까? 전도의 열매. 여러분, 금년 안에 꼭 한 사람 이상씩 꼭 전도합시다. 아예 수첩에 적어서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꼭 교회로 복음으로 전도할 수 있게 바랍니다. 네 번째 무슨 열매입니까? 봉사의 열매. 그 열매 맺으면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두레 성도님들 되기 바랍니다. 세 번째 있습니다. 세 번째 11절. 열매 맺는 성도들에게 농부 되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입니다. 11절 말씀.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쁨 충만한 하루하루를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면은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기쁨을 누리도록 내 기쁨이 예수님 안에 있는 기쁨이 우리 속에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5장을 어떤 시간에 말씀하셨는지 중요합니다. 왜냐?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까지가 예수님이 잡히시기 직전에, 잡히시는 날 오후에, 밤에 잡히셨지요. 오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베푼 교훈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수훈이라 그럽니다. 성경 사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할 때 첫 번째 가르침이 산상수훈, 마태복음 5장, 6장, 7장입니다. 마지막 잡히시기 직전 마지막 수훈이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 먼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겼습니다. 발 씻기시고 내가 스승으로 주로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가서 이렇게 하라. 13장입니다. 14장부터 16장까지 마지막 교훈을, 마지막 수훈을 주시고 17장 전체가 기도입니다. 제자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요한복음 17장의 기도를 예수님의 제사장적 기도라고 부릅니다. 요한복음 17장의 제자들을 위한 기도는 그때 제자들에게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들을 위해서 살아있는 기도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가정에 주시는 예수님의 기도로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철학에서 종교에서 말하는 신인합일의 경지, 불교에서는 그걸 닐바나 그럽니다. 닐바나. 중세 철학에서는 이건 아타락시아 그럽니다. 인간이 누리는 최고의 기쁨, 신인합일의 경지. 예수님은 아주 쉽게 간단히 말씀합니다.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 앞에도 같은 말씀 나옵니다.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하나가 되면은 기도하는 바가 응답받고 기쁨 충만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 안에 임해서 기쁨 충만에 이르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바가 응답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의 감격이 있고 감동이 있고 살아가는 것이 신바람 나고 참 좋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